이제 여러분이 말하세요. 으니까를 사용해서 말해요. 늦었어요. 어떻게 해요? 택시를 탑시다. 늦었어요. 그래서 택시를 타요. 으니까를 써서 말해요. 어떻게 말해요? 늦었어요. 엇, 받침이 있어요. 그래서 으니까를 써요. 늦었으니까 라고 말해요. 같이 말해요. 늦었어요. 어떻게 해요? 늦었으니까 택시를 탑시다. 잘했어요. 다음을 보세요. 책을 집에 놓고 왔어요. 저는 책이 한 권 더. 이 책을 보세요. 친구가 책을 안 가져왔어요. 나한테 책이 한 권 더 있어요. 그래서 내 책을 줘요. 으니까를 써서 말해요. 다 했어요? 있다, 있, 받침이 있어요. 그래서 으니까를 써요. 있으니까 라고 해요. 같이 말해요. 깜빡하고 책을 집에 놓고 왔어요. 저는 책이 한 권 더 있으니까 이 책을 보세요. 잘했어요. 여러분, 잘했어요. 이제 선생님과 배운 내용을 스스로 연습해 보세요.